네, 안녕하세요. 쿠키런으로 다시 돌아온 호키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에피소드 1에서 핫하다는 조합을 한번 가지고 플레이를 해보았는데요. 바로 그 조합은 우리 새로 나온 화이트 초코맛 쿠키와 또 이렇게 새로 나온 패신. 근데 사실 이렇게 설명해 드리기도 전에 우리 지금 화이트 초코맛 쿠키가 없어져 버렸지만 사실 괜찮습니다. 얘네들은 사실 조합 보너스로 이제 먹고 살아가는 이제 이러한 이제 조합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상당히 황당했네요. 지금 화이트 초코맛 쿠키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저렇게 그냥 구멍에 빠져서 우리 연금술사 맛한테 저렇게 바통을 터치해버리니까 <laughs> 사실 <laughs> 조금 웃기네요. 하지만 이렇게 이 조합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화이트 초코맛 쿠키랑 또 이렇게 새로 나온 회중시계 심판, 우리 이 조합으로 이렇게 연금술사 맛한테 이어주는 이제 이러한 조합입니다. 이 조합의 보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퐁퐁이를 3개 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퐁퐁이 2개로는 조금 어렵다는 점, 이렇게 퐁퐁이가 3개가 있어야지 이렇게 에피소드 1에서 고득점을 낼 수 있다는 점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저의 채널을 계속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제 영상에서 이렇게 퐁퐁이를 한번 대성공을 노려본 이제 이런 영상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실패한 퐁퐁이가 많죠. 사실 이렇게 퐁퐁이를 실패했어요. 제가 지금 되게 아쉽지만 그래도 다음 퐁퐁이 나오면 또 이렇게 대성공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고요. 대성공이 된 퐁퐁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이제 이러한 조합이니까 여러분들도 대성공을 한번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저 이 연금술사 같은 이런 쿠키는 조금 옛날에 나온 이제 이런 쿠키이기 때문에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쿠키런을 시작할 때 연금술사 맛이 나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금술사 맛을 딱히 그렇게 많이 플레이한 적은 없지만 한번 이번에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상당히 컨트롤이 조금 까다로운 이제 이러한 쿠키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게 점프를 이제 맞는 이제 알맞은 구간에서 또 해주고 또 이렇게 저 아이템을 갖다가 팍 내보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좀 상당한 우리 점프의 컨트롤이 좀 요구하지 않나. 제가 사실 지금 이 영상을 찍기도 전에 상당히 많은 한번 노력을 해봤는데 계속 뭐 빠지거나 계속 낙사하거나 계속 막 이상한 코인 같은 거 뱉거나 하기에 이게 너무 상당히 좀 어렵구나. 이게 원래 제가 이제 플레이한 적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 조합이 다른 조합에 비해서는 상당히 플레이 시간이 짧지만 그래도 그만큼 컨트롤이 조금 이제 요구하는 이제 이러한 조합이 아닐까 싶고요. 또 여러분들도 이렇게 컨트롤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이 조합은 조금 비추하는 편입니다. 사실 또 이렇게 우리 화회연 이 조합에 맞서는 우리 또 키키시가 있기 때문에 키키시가 조금 상대적으로 조금 더 쉬운 이제 이러한 조합이 아닐까 싶고요. 아무래도 우리 키키시도 이렇게 퐁퐁이 3개를 끼고 달리는 조합이니까 여러분들의 이제 컨트롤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짧으면서 많은 효율을 내는 이제 이런 화회연 조합이냐, 아니면 조금 오래 하지만 그래도 컨트롤이 조금 우리 화회연 조합보다는 조금 쉬운 이제 이런 조합으로 갈 것이냐는 이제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화회연 이 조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이어달리기까지 쭉 가려고 하다 보면은 약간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려서 조금 지루하기 마련인데 이 같은 조합은 앞서서 보여드렸다시피 저렇게 화이트 초코맛 쿠키 설명이 끝나기도 전에 그냥 화이트 초코맛 쿠키가 바로 낙사를 해가지고 또 이렇게 우리 연금술사맛 쿠키가 이어달리기로 그냥 다 쓸어버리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시간도 좀 괜찮은 것 같고, 또 아무래도 우리 쿠키런에서 이렇게 랭킹에 따라서 주말에 이렇게 또 크리스탈을 나눠주잖아요. 또 그럴 때 에피소드 1을 안 했다 싶으면 바로 그냥 이 조합으로 5분 만에 끝내버리면 좀 될 것 같아서 상당히 조금 좀 기발하면서 조금 괜찮은 조합이 아닌가. 하지만 또 그만큼 또 컨트롤이 필요하다는 거, 이게 좀 약간 한 번이라도 부딪히면 뭐 다른 조합도 다 그렇겠지만 한 번이라도 부딪히면 이게 조금 이제 좀 가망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또 그러면서 우리 보유 효과까지 잘 떠준다면 아무래도 요정이 떠주면 제일 좋겠죠. 이렇게 요정이 떠주면 그냥 아주 그냥 금상첨화일 것 같습니다. 이게 이 조합은 보시다시피 저렇게 깔짝깔짝 대면서 그냥 빠라바라바라바라 바로 이렇게 점프를 갖다가 빠라바라바 쪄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서 자, 이렇게 달리면서 이렇게 치어리더 막 쿠키까지 응원을 해주면서 자, 빨리 전설을 향해 달려라 달려라 하면서 이제 우리 치어리더 막 쿠키가 저렇게 응원을 해주는데, 감히 제가 저 응원에, 아니 잠시만, 여기 아, 짜짜짜짜, 저 요정까지 짜짜짜짜짜짜, 바로 이렇게 완벽하게 제 컨트롤을 보셨습니까? 아무래도 저 부분이 조금 제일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컨트롤이 조금 중요하고 이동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바로 저의 컨트롤과 함께 이렇게 신기록을 달성하면서 6억 4천, 6억 4천입니다요. 아무래도 에피소드 1에서 제가 퐁퐁이 3개가 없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신기록 달성하기가 어려웠는데 이렇게 3 퐁퐁이로 달려주니까 6억은 그냥 껌이 됐네요. 하지만 좀 대성공이 된 퐁퐁이가 없어서 조금 아쉽지 않았나 싶지만, 과연 제가 지금 오른 등급은 어느 정도? 자, 조금 너무 많이 밑으로 내려가는데, 그래도 전설, 괜찮네요. 아무래도 우리 약간 조금 퐁퐁이가 대성공이 됐다면 조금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대성공이 안 된 퐁퐁이 두 개로라도 이렇게 전설까지 등급이 됐으니까 상당히 조금 저는 만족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도 요즘 핫한 이 화회연 조합으로 이렇게 에피소드 1에서 고득점 얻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쿠키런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